쿠팡플레이 시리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의 최근 영상이 인터넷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팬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. 쿠팡플레이가 게시한 이 영상은 두 배우가 인터뷰하는 장면을 담고 있으며, 그들의 케미를 그리워하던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 영상은 빠르게 바이럴되었고, 팬들은 다시 함께 있는 두 사람을 보게 되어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많은 팬들이 소셜미디어에 사랑스러운 스티커와 댓글을 올리며 배우들의 매력적인 상호작용을 축하하고 있습니다. 이 클립은 사랑 후에 오는 것의 촬영 현장에서 함께 작업했던 경험을 나눈 사카구치와 이세영의 사랑스러운 관계를 잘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한국 작가 공지영과 일본 작가 츠지 히토나리가 공동 집필한 베스트셀러 소설을 기반으로, 일본에서 만나 사랑에 빠진 한국 여성과 일본 남성이 한국에서 재회하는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진정성 있는 서사와 주연 배우들의 매력적인 연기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. 이 드라마의 팬들은 이 사랑스러운 듀오가 등장하는 더 많은 콘텐츠를 간절히 기다려왔으며, 이번 최신 영상은 확실히 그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. 영상이 온라인에서 계속해서 회자되면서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의 지속적인 인기와 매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